두 개. 자, 이렇게 해서 자, 허벅지에서 이렇게 자, 위에 허벅지에서 자, 이렇게 워밍. 자, 끌고서 2분의 1 나눠서 허벅지 위에 자, 그 다음 아래 한 10번 정도만 왔다 갔다 하십니다. 네. 자, 무릎 옆에 무릎. 네. 자, 종아리 부분. 네. 자, 아랫부분. 예. 자, 발등, 발등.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뒤쪽 정강이하고 여기 뒤쪽 부분 자, 쭉쭉 밀어주세요. 자, 정강이 쪽, 자, 위로. 자, 오금, 오금 뒤쪽, 오금. 자, 허벅지 위와 바깥 안쪽, 안쪽과 위쪽 쭉쭉. 자, 쭉 쓸어주시고 워밍 시켰습니다. 자, 이제는요. 자, 발을 바닥에 붙여요. 예. 발을 바닥에 붙입니다. 자, 그러면서 숟가락 가지고 자, 아킬레스건 있죠? 여기 아킬레스건 10번 정도 긁어주세요. 예. 자, 이제는 자, 뒤꿈치에서 이 복숭아뼈 안으로 들어가는 쪽 방향 있죠? 여기 부분. 자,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여기는 허리 부분이에요. 허리 부분, 허리 부분. 예. 자, 이제 아치 쪽으로 갑니다. 무릎 부분입니다. 무릎 부분. 어우. 자, 긁어주시고. 자, 여기 허리, 허리, 무릎. 자, 엄지발가락까지 쭉 긁어주세요. 예, 좋아요. 자, 이제 발등은 우리 등이에요. 등. 발등. 자, 발등.
자, 그 다음 어디냐면, 자, 여기 반대로, 자, 아킬레스건 쭉쭉 긁어주세요. 자, 누룽지를 끓는다 생각하시고 나의 노폐물을 긁어준다 생각하십니다. 자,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예, 뒤에서 앞으로, 발등. 자, 애기 발가락 쪽으로. 발가락이 나란히 되어서 굽어진 거 없이 쭉 펴주려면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자, 좋아요. 자, 이제 발가락 사이사이. 자, 이제는 발바닥을 갈게요. 발바닥, 발바닥, 어우! 자, 발바닥 빡빡 긁으세요. 예, 좋습니다. 예. 자, 발바닥 긁었죠? 자, 전체로. 자, 이제는 다리를 딱 세워서 엄지발가락 안쪽이 있잖아요. 이거는 바깥이고, 여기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 자, 숟가락 가지고 이렇게, 자, 긁으세요. 여기 안쪽엔요, 우리 여기 밑에가 코 부분이고, 여기 안쪽, 여기 아래쪽이 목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3차 신경이 있어서 굉장히 아플 수도 있어요. 자, 다리는 발은 무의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프거든요. 자, 그 강도는 조절하시고요. 긁어주시고, 자, 두 번째 발가락 이렇게 긁으세요. 마주보는 쪽 한 10번 정도. 자, 또 이제 안쪽으로, 자, 이렇게 파십니다. 발가락을 이렇게 파요. 파주세요. 아이고, 백춘자 선생님 벌써 들어오셨네. 감사합니다. 자, 세 번째 <laughs> 발가락 쭉쭉 긁어주시고, 자, 발가락 사이사이 이렇게. 자, 우리가 누룽지 긁듯이 이렇게 긁으면 매끈하게 안 오고 뭔가 끄덕끄덕하죠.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신체 부위하고 연결되어서 아프다는 부분입니다. 네 번째 발가락 긁어주세요. 안쪽. 자, 그 다음 쭉쭉. 오, 여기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요, 우리 신체 부위로서는 어디냐면 귀예요. 귀. 귀. 두 번째, 세 번째는 눈이에요. 엄지발가락은 두뇌. 자, 짝짝 끌어줍니다. 자, 애기 발가락. 자, 그렇게 해서, 자, 이 숟가락으로, 여기 선 밑에 있잖아요. 여기 승모근이거든요. 어깨 부분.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자, 발 딱 잡으셔가지고, 야무지 잡으셔가지고 꾹꾹 눌러주십니다. 오! 자, 이제는 첫 번째 발가락 밑에 꾹꾹 눌러주시고요. 두 번째 꾹꾹, 세 번째 꾹꾹, 네 번째 꾹꾹. <laughs> 어서오세요, 기랑 선생님. 다섯 번째 꾹꾹 눌러주십니다. 예. 자, 발가락을 어쨌든 쫙쫙 펴주세요. 펴주시고요. 자, 이 용천 부분, 용천. 용천이 어딘지 알죠? 여기 부분. 자, 여기 꾹 누르시고요. 발바닥을 마사지 많이 해주시면 무좀도 없어질 뿐만 아니라 태륜도 없어져요. 예. 자, 엄지발가락 이 부분은요, 우리 갑상선이거든요. 갑상선. 자, 그대로 쭉 끌어주십니다. 이렇게. 엄지발가락, 이렇게, 이렇게. 엄지발가락 주위로 쫙 긁으세요. 예. 자, 또 이렇게 쭉 와서 아치형 있죠? 여기 아치형. 자, 아치형 쭉 이까지 쭉 끌어주면 방광이 좋아져요. 그리고 자, 오줌누로 한 세 번 가면 한 번만 가도 됩니다. 자, 모아서 배출을 됩니다. 예. 자, 쭉쭉 끌어주시고요. 자, 이제 닭발로 내세요. 닭발. 자, 딱 이 손을 딱 잡아서 발목을 딱 잡으세요. 그리고 눕혀요. 자, 이 능선 있죠? 능선을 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십니다. 예, 그대로 자, 엄지발가락까지 쭉 해주시고요. 예. 자, 뒤에도 한번 해주시고. 발목은요, 보약이거든요. 자, 아킬레스건. 자, 여기 고관절. 자, 여기 앞쪽은 허리. 좋아요. 자, 이제 됐고요. 자, 이제 이 뒷부분을 이용해서 자, 고관절을 한번 이렇게 끌어주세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찌릿할 거예요. 발바닥 바닥에 살짝 붙이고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는 이걸 잡고 뒤꿈치에서 아치형 뭔가 이까지만 딱 끌어주세요. 딱 야무지 잡고. 예. 자, 이제 아치형 아치 쪽으로 쭉 끌어주세요. 자, 무지외반이 있는 사람은 이 엄지발가락 밑으로 굉장히 아플 거예요. 거기를 살살 달래면서 긁어주십니다. 네, 좋습니다. 예. 자, 이제는요, 이 숟가락으로, 다음 시간에는 젓가락도 준비하십니다. 젓가락 가지고, 젓가락은 스텐이면 금속이잖아요. 나무보다도 스캔을, 이렇게 하면, 자, 스텐으로 하면 이 전도율이 굉장히 높아요. 자, 이렇게 잡으셔서 뒤에 있죠? 뒷부분. 자, 어디를 하냐면 복숭아뼈 이 밑으로 쑥 들어간데 사선 뒤꿈치 쪽 방향 들어간 부분을 자, 지그시 누르세요. 하나, 둘, 직선으로 셋. 자, 그러면서 살랑살랑살랑 흔들어서 신경을 건드려주고, 자, 이제 여기, 자, 복숭아뼈 있죠? 여기 중앙에 딱 내려가면 우팍 파진 데가 있어요. 자, 거기 여기 이 부분이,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자, 그 중에는 또 잘 안 보이네요. 이 부분. 자, 지그시 눌려서 살랑살랑 신경을 건드려 줍니다. 자, 좀 더 앞으로. 자, 직선으로 딱 눌려서 주고요. 딱 잡으셨죠? 살랑살랑살랑 흔들어 주고. 자, 그대로 앞쪽에도 살랑살랑 도장을 찍듯이. 자, 그 다음 또 이렇게 이동해서 톡 찍었죠, 도장. 그 다음에 살랑살랑. 아픈 부위가 있어요. 잘 찾아보세요. 자, 뼈 위에 하면 아프거든요. 뼈와 살 사이, 그리고 바로 밑에, 뼈 밑에 바로 합니다. 살랑살랑. 자, 아치형 앞쪽에. 자, 살랑살랑살랑. 자, 여기 아치형은요, 위장과 췌장과 십이지장이 있어요. 여기 이 부분이. 자, 이렇게 한번 쓸어 주시고요. 네. 자, 이대로도 한번, 자, 쭉 쓸고. 자, 엄지발가락 가기 전에, 여기 쑥 들어가기 전에 여기를 지그시 누르시고요. 자, 살랑살랑살랑 흔들어 줍니다. 자, 그대로.
자, 이제는 손으로요. 내 손으로 두 번째와 첫 번째 발가락 태충혈이라고 있어요. 발가락 이렇게 한번 발끝을 살짝 들어보세요. 자, 살짝 점면 쑥 들어간 데가 있어요. 자, 그곳을 지그시 누른데, 자, 이 숟가락 뒤쪽으로, 자, 두 번째 발가락 방향으로 무게 중심을 두고요. 살랑살랑살랑 흔듭니다. 자, 이제는 이 부분들은, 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십니다. 왔다 갔다. 예. 자, 그대로. 자, 뒷부분도 마찬가지로, 자, 꾹 누르고요. 네, 왔다 갔다. 자, 그대로 왔다 갔다. 누르고 신경을 살짝 건들고요. 건들고, 건들고, 건들고. 자, 윗부분도, 옆에도. 자, 본인이 하는 것보다도 남이 해주면서 그것을 찾는 것이 낫습니다. 자, 그대로 놓고 살짝 건들고. 자, 다시 발등. 자, 쭉쭉 긁어주세요. 이렇게 긁고요. 자, 발 여기 사이도 긁어주십니다. 자, 이게 너무 많이 길게 저장이 되면 안 되는데.